머니게임의 민심이 떡락해버렸죠. 안타깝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대했고 공개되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던 머니게임. 여론이 빨리 회복됐으면 좋겠네요. 다행히도 아직은 회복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. 우선 이 사단의 원인부터 살펴보죠. 애초에 참가 자격을 돈이 급한 방송인으로 정한 게 문제였습니다. 그분들은 돈에 간절함이 없죠. 머니게임인데 머니가 그닥 안 아쉬운 분들이 나왔습니다. 인간의 원초적 본성까지 드러내는 폐건물 아사리판을 기대했는데 그냥 예능 방송이 돼버린 거죠. 그래서인지 사 화까지는 별 감흥이 없더군요. 만약 이런 분들이 참가했으면 어땠을까요? 일용할 자기 소변을 내일을 위해 아껴두고 먹고 남은 닭뼈도 귀하게 여겨 다음날 육수까지 우려내는 리얼 머니게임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지금 출연진들은 치킨과 소주를 저보다 자주 먹는 것 같네요. 부럽습니다. 간절함의 부재. 충분히 먹고 살만한 분들이라 서울의 인간짐승 체험 분위기는 나지를 않죠. 첫 단추가 잘못 깨져 웹툰 분위기와는 동떨어져 버렸습니다. 그런데 반전이 생기죠. 오 화 후반부터 완전 난장판되며 대사의 절반 이상이 삐처리되었습니다. 얼마나 쉴 새 없이 연속으로 저렴한 대사였는지 뭔 말만 하면 계속 삐만 나오죠. 방송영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이런 야생의 리얼리티 욕설. 그때 들었던 생각은 딱 그겁니다. 갑자기 존나 재밌어졌다. 이것이 유튜브의 매력이고 머니게임을 기대했던 이유였죠. 완전 난장판 팀플레이 난도질을 편안히 누워서 원할 때 감상할 수 있다는 바로 그것. 섣불리 실망했었던 제 자신을 반성하며 다음 방송 때는 치킨과 함께 각 잡고 보았습니다. 그런데 무슨 안내문구와 함께 시작하더니 가장 궁금했던 이후의 장면은 보여주지를 않습니다. 거금 들여 치킨까지 시켰는데 날벼락이었죠. 전편은 엄청난 기대감으로 끝내놓고 다음 편 시작하니 그런 거 없다, 새로 시작 잃어버린 겁니다. 제작진 스스로가 룰을 깨버렸습니다. 해당 장면을 아예 통으로 날려버린 겁니다. 만약 영화 타짜에서 예림이 그거 혹시 장이야? 했는데 없어져서 패 다시 돌리겠습니다 하면 환장하겠죠. 장인지 사쿠라인지 확인도 못하고 예림이 년이 됩니다. 그렇게 기대가 실망으로 변한 순간. 물론 전원 퇴소로 진짜 끝내버리는 건 엄청난 결단이 필요하죠. 우리은행 광고주님은 우리와 함께 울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. 사우나라도 다녀온 듯 찰랑이는 머릿결과 생기 넘치는 메이크업. 쿨피스도 아니고 고품격 바나나 우유와 무려 햄이 들어간 샌드위치까지. 절박한 머니게임은 온데간데 없어졌죠. 화기애애 피크닉이 되었습니다. 또 중간에 무슨 말들이 오가는지 여자들은 기세등등해졌고 남자들은 순한 양이 돼버렸네요. 리얼리티의 완전 삭제. 가오가이처럼 저도 현타가 왔습니다. 제작진의 개입과 전원 퇴소들이 무기가 되어 이 사단이 나버렸습니다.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감과 여론도 한순간에 안 좋아졌죠. 구독자 수가 무시무시하죠. 저보다 어리지만 무조건 형인 진용진님의 입장이 되어 수습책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머니게임은 계속돼야 하니까요. 첫 번째, 재편집으로 실제 전원 퇴소 처리하고 빠르게 시즌투 인원을 새로 모집한다. 지금으로서는 실현 가능성이 없겠네요. 이 부분이 제일 아쉽습니다. 두 번째, 집단 퇴소 영상을 공개한다. 많은 분들이 바라고 있죠. 당장은 힘들어도 본편이 모두 끝난 후 director's cut 버전이 공개될 거라고 공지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릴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그것을 알려드림으로 해명한다. 오래전부터 그것을 알려드림 찐팬이었습니다. 보는 건 쉽지만 만드는 건 어렵죠. 스케일 크게 기획된 영상이라 전원 퇴소 종료는 정말 쉽지 않았을 겁니다. 그것을 알려드림을 통해 제작진의 고충을 조금 이해하게 된다면 어떨까 싶네요.
네 번째, 공혁준 로맨스 드라마로 방향을 바꾼다. 돈 벌러 간 건데 여자친구를 만들어서 왔습니다. 다음화부터는 공혁준 삼 번 보는 재미가 꿀재미겠네. 다섯 번째, 논리왕전기한테 논리적인 해법을 묻는다. 지금까지의 가장 승자죠. 구독자 수가 엄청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내 돈만 들여서 친구들 몇 명 모아놓고 찍은 거라면 바로 전원 돼서 오케이, 어렵지도 않겠죠. 완전 리얼리티 다음 시즌은 훨씬 더 기대가 됐을 겁니다. 결국 출연진들 협의 후 다시 촬영 재개가 되긴 했는데 완전히 날아가버린 중간 영상과 머니게임의 색깔은 없어진 갑자기 화기애애 상호협조 분위기. 재미는 많이 떨어졌지만 저는 그래도 끝까지 볼 겁니다. 그리고 다음 머니게임까지 계속 나왔으면 좋겠네. 이번 편의 시행착오를 통해 굶주린 도시의 떡진 머리들이 나오는 진짜 리얼리티 머니게임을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삐딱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